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복수전 하러 왔습니다. 복수전. <laughs> 숭어 못 잡아서 이렇게 잡아야지. 내가 물 적셔놨는데 그 정도 돌리면 안 되는데 <laughs> 던지면.
또 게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생각에.
내가 던져봤더니 게 나와. 네. 밴댕이 어제하고 같은 애.
지금 앞에 몇 명이야? <laughs> 오늘 모임에 모임 저기였는데.
그러니까 다들 절로 가셨어. <laughs> 에.
아, 역시나 또 게가 나오네.
게 나왔지? 에.
더
없어? 없는 것 같아.
뭐 흔드는 거 봐서는 뭐가 있긴 있는데.
게. 저기서. 전어, 전어, 전어. 전어, 전어, 전어.
저러 크진 않네.
두 마리.
방생 사이즈야, 방생 사이즈.
전어 두 마리. 오케이. 응. 새우가 나오네, 새우. 새우, 전어. 너 망둥어 새우. <laughs> 저 새우 망둥어.
이게 돌고 다 있네, 오늘.
완전히 엄청난데, 엄청나?
이거 누가 이렇게 놨어요?
만났어요, 전어대. 와, 사장님 키가 커서 안 들어가. <laughs> 카메라 안에. 야, 전어대 사이즈도 좋아요. 와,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이게 몇 마리야? 한 100마리? 100마리? <laughs> 이거 봐봐요. 이 정도면 이거 저 시중에서 10,000원짜리입니다. 이거 하나에. <laughs> 오, 진짜 좋네. 씨알이 너무 좋다. 오늘 전어가 목표겠는데요? 예. 야, 갑니다. 이야. 아, 날라갑니다, 오늘. 힘 받았어. 전어 잡으신 거 보고 이제 막. 야.
새우가 많이 크네.
야, 새우까지 가자, 우리는. 오늘 저기,
새우 외에는 다, 난 그냥.
오늘 따님 저기 생일잔치에 새우 <laughs> 튀김 올려줘요. 게 나왔습니다. 게, 게, 게.
밑에가 뭐가 나왔는데?
네.
예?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둘, 셋. 좋습니다. 전어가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요새. 이거 보니까.
전어가,
작질 않아.
전어는 저긴가 보다. 꽃게는
꽃게는 그냥 살려줘.
씨알 자체가.
꽃게는 살려주자, 또. 꽃게 있습니다, 꽃게. 저의 팬! <laughs> 와우, 야, 멋있습니다, 멋있어. 아니, 진짜로. 잘 펴져요. 예, 전어투망이죠?
예.
예, 아주 잘 펴졌어요. 아, 저쪽 사장님은 키가 크시니까 저까지도 들어가시네. 야, 오, 망둥어 나왔습니다. 망둥어, 망둥어. <laughs>
전어를 한 무더기 갖고 오시네.
아,
<laughs> 어우, 씨알도 좋네.
앞쪽에서 던지니까 나오네.
앞쪽에 밀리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언제 빼고?
예.
아니요. 그래도
전어가 많이 붙었네.
못 잡는 것보다 나아.
예. <laughs> 못 잡는 것도 다. <laughs> 잡으면 주세요, 잡으면.
당연히 낫죠, 그럼.
예. 잡으면 다 주면 돼.
나도 전어 있습니다. 전어.
전어. 전어. <laughs> 축하, 축하.
<laughs> 이거 두 마리 잡고 지금.
<laughs> 아. <laughs> 아이.
전어 쌀이 괜찮아요.
예.
오, 개도 있다. 개 가져가요?
전어.
네.
예.
개 전어에 또 있어, 한 마리.
아우, 전어도.
잠깐만, 전어.
오, 다 이쁜 전어들만 다 <laughs> 잡혔네.
전어 있었는데?
와, 전어들. 아, 예. 나이스. 자, 보시면 오늘 그냥 쭉 서 있어요. 저 앞쪽에는 이제 저 앞쪽으로 이제 전어가 좀 나오네. 전어가. 이 앞에 쭉 계신 분들 중에 이제 전어 위주. 이쪽으로는 전어. 공녀님이 뭐를 잡았나 또 봐야죠.
아직 없을 것 같은데.
예? 예?
느낌이 아직 없는데.
아이, 새우가 흔들어 대면 안 되지. 이제, 예, 전어가 이제 일부, 전어?
<laughs> 새우는 안 흔들어. 오, 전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또 오늘 저긴데.
여봐.
전어, 여기 순간, 이거 전어야?
그때 두 마리. <laughs> 전어 두 마리.
전어가, 저기가 큰데?
사이즈가 크다니까.
전어를 잡아서 아주 그냥 실룩실룩 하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즐겁다는 소식인 거죠. 자, 전어.
응, 세 마리.
아우, 세 마리나 돼.
세 마리 많지?
<laughs> 자, 전어 분양.
저기, 아, 여기다 놓으면 가져가실 거야.
분양.
아이고.
아이고, 삑, 삑, 삑.
<laughs> 삑.
빨리, 빨리 꺾어드려. <laughs> 삑. 걷고. 자, 오케이.
아이고, 삑인데 또 전어 들어오면 어떡하지?
자, 어?
<laughs> 어머, 전어 들어왔어.
근데, 진짜 들어왔어?
들어왔어.
야, 삑은 관계가 없는 건데. 아우, 지금 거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밑에도 있고.
<laughs> 삑에도 전어 들어왔어. 또 있어? 야, 뭐야 이거.
아, 빨리 가서 분양.
오. <laughs> 이거 왔다 갔다 더 힘들어 지금.
<laughs> 아, 힘들어도 분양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나 여기 불안해서 물이 차니까 여기가.
그렇지. 해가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근데 뭘. 봐봐. 또 삑사리 정도에서 막 나오니 또 있어.
아, 또 있어.
아, 이거 이거 어복력, 그냥 어복력.
이거 봐. 와, 세 마리, 네 마리, 세 마리, 다섯 마리, 새우까지.
아, 어복력. 아, 이거 미쳤다 또. 야, 다섯 마리. 아우, 아, 달래 어복력가 아니라니까. 예. 아, 어복이 그냥 뭐, 저기요. <laughs> 어디 봐봐. 직접에 하는 거 보니까. 오케이. 야, 저기 오시는 분, 저기 오시는 분이.
오늘 전어왕으로 얘기하자.
오, 저 오시는 분.
이거 전어왕님.
전어왕, 전어 완전 정도가 아니라 전어 이거 벼슬 났어.
전어왕님이야 이제.
이야, <laughs> 아이, 줄을 섰어, 피아노처럼. 야, 정말 환장하겠네. 저기 없네. 아, 화이팅, 화이팅! 우와, 우와. 이야.
근데 많이 안 크네, 이거는?
아우, 근데 사이즈상으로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와, 이 정도는 잡아줘야지.
오, 와, 이거 가져가자. 야, 아이, 또 속였구나.
자, 아, <laughs>
아유, 진짜.
아이, 금방 물에 떨어지니까 이게 돼버렸어. 아까 살아있던 건데.
<laughs> 아유, 정말.
아, 여기, 아, 봐봐. 이게 살았는데, 확 떨어지니까 이 밑에서 그냥 이게 다 빠져나간 거야.
야, 야, 그러네. <laughs>
<laughs> 붙었는데, 메탈 물방으로, 여기는 딱, 저기 알루미늄 판이 있어서 딱이네.
네. 내가 그래서 아까도,
그 위치 좋지.
근데 아까는 하얗게 보였는데 지금 보이지도 않잖아.
보여?
어쨌든,
아이, 묻지 마로 해야 될 상황이네.
아끼시는 겁니까?
보고 자식을 좀
야, 갑니다. 야.
묻지 마로 해갖고 해야지.
네.
자,
야, 날씨가 좋았습니다. 그렇게 배들도 한적하게, 바다가 좋은 이유는 이런 이유 같아요.
오늘은 파도도 그냥 정말 부드럽게 치네.
한적하게, 잔잔하니,
부드럽게.
그냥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잖아. 그치?
부드럽게 그냥.
아, 오.
한시 방향.
아이고, 들어왔어?
아, 어, 그렇지.
<laughs> 튄다, 튄다.
뭔가 이거 뭐야?
야, 전어 튀는 거 처음 봤어.
큰 것도 튀었어.
전어 튀는 거 봤어.
물컹이다, 물컹. 아니, 전어가 아니라 숭어. 큰 거 물컹했어.
그랬어?
숭어 같지?
몰라. 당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니, 저 걷지 말고. 툭툭 치면은 걷지 말고 천천히.
아유, 안 채워. 아유, 왜 이러지?
아, 그 전어야, 전어. <laughs> 아니, 전어가 살짝 튀었어.
아니요, 숭어 큰 거야.
봤어.
아이, 숭어 큰 거 지금 저 물방울 뻥 하고.
큰 거 튄 거 봤어요.
진짜 튀었어?
그럼.
야, 소원 푸는 거 아니야? 깡매.
글쎄, 지금으로는 전어는 바글바글이고,
어? 와! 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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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어.
숭어가 어디 갔어? 야, 이게 빠져.
<laughs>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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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잡았다. 잡았다. 아니, 빠진 거 아니다. 기본으로 전어는 됐고.
아, 있어, 있어. 좀만 더 올려봐.
그래, 내가 해놨다.
아, <laughs>
<laughs> 내가 해놨다.
아, 축하, 축하, 축하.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laughs> 내가
<laughs> 전어에 숭어에, 와. 아이고, 오래간만에 숭어 잡았네.
아, 어제도 모찌 두 마리만.
<laughs> 모찌 정도 잡았지? 응. 야,
Yes.
멋지다.
끌렸고
이렇게 휴일을 즐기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좋네.
지금으로는
많이들 나오셔서. 전어도 없는데?
그럴 거야, 아마.
어떻게 된 거야? 첫 끝발, 개끝발?
아, 웬 개끝발이야. 해냈지.
<laughs> 그러면 첫 끝발, 끝발?
그렇지.
<laughs>
네, 보시나는데.
500원짜리 두 배의 동그라미를 찾아라. 아, 고개 숭어입니다. 고개. 동그랗게 오는 것이 숭어입니다. 야,
숭어는 이제 저기를 하면 자맥질 하면은 이제 저 물살이 저 막 옆으로 퍼지는 일단은 지금은 없으니까 일단.
야,
자, 이제 막바지까지 이제 물이 이제 올라가네. 우리가 이제 최종적으로 맨 마지막에 남겨져 있네.
야,
없는 것 같아.
없는 것 같아? 전어도 이제 좀 빠진 것 같아. 그치?
빠지진 않았을 거로 보여지고,
응.
빠지진 않았는데
아니, 전어가 위에 뜨고 올라와야 되는데, 전어가 있으면.
조금 조금
자, 음식 준비됐습니다. 입 벌려주시면 넣어드릴게요.
조금만 더 봐줘요. 당진 숭어네. <laughs>